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으로 캡처 기능 많이 사용하시나요? 캡처만 잘 활용해도 휴대폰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캡처된 사진으로 웹페이지에 바로 접속을 할 수도 있고, 캡처를 했을 때 상태 표시줄을 숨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게 캡처를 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스마트폰 캡처에 숨겨진 유용한 기능 다섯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기능은 캡처된 사진으로 웹페이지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인터넷 쇼핑을 할 때 최저가를 찾기 위해서 사이트 이곳저곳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아까 봤던 제품이 어디에 있었는지 기억을 하기 쉽지 않고, 인터넷 기사나 나중에 다시 보고 싶은 글이 있을 때 저장은 해두고 싶은데 그때마다 링크를 다 적어두기도 힘듭니다. 캡처만 해두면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을 켜서 크롬이나 삼성 인터넷을 눌러줍니다. 네이버나 다른 앱으로 들어가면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크롬이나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를 사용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홈 화면에 구글이 뜨는데요. 대부분 네이버에서 쇼핑을 많이 하기 때문에 기본 화면을 네이버로 바꿔보겠습니다. 삼성 인터넷으로 들어갔다면 우측 하단에 있는 줄 세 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럼 인터넷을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홈페이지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기본 페이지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가장 하단에 있는 사용자 설정을 눌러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세요. 그럼 홈페이지 주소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네이버 점 컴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저장 눌러주세요. 뒤로 가기를 눌러서 구글 홈 화면으로 나온 뒤 하단에 있는 집 모양의 홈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네이버로 홈 화면이 설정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롬으로 들어갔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줄 세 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려서 홈페이지 메뉴를 눌러줍니다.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활성화를 한 뒤 하단에 있는 이 메뉴를 선택해 줍니다. 글자를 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있으면 전체 선택이 되는데요. 모두 지운 뒤 네이버 점 컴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뒤로 가기를 눌러서 홈 화면으로 나온 뒤 상단에 있는 집 모양의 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네이버로 홈 화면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쇼핑을 하거나 검색을 해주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꿀정보통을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이 화면을 캡처해 보겠습니다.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나온 뒤 갤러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캡처된 사진 하단을 보면 웹사이트로 이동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방금 들어갔던 웹사이트로 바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쇼핑을 하며 이곳저곳 찾아다닐 때도 캡처만 해두면 훨씬 쉽고 빠르게 제품을 찾을 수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인터넷 기사나 다시 보고 싶은 글도 캡처를 해두면 편하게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캡처를 했을 때 상단에 있는 상태 표시줄과 하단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를 숨기는 방법인데요. 화면을 그냥 캡처를 하면 이렇게 위아래가 모두 캡처가 됩니다. 캡처된 사진을 공유하거나 사용을 하려면 갤러리에 들어가서 사진을 다시 편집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간단한 설정 하나만 하면 따로 사진을 편집할 필요 없이 깔끔하게 화면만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유용한 기능을 눌러줍니다. 하단에 보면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태 표시줄 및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를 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캡처를 하고 캡처된 사진을 확인하면 상태 표시줄과 내비게이션 바 없이 화면만 깔끔하게 캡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캡처한 사진을 공유할 때 갤러리에 저장하지 않고 공유 후 즉시 삭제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캡처를 한 뒤 공유 버튼을 누르면 캡처된 사진 상단에 이런 메뉴가 뜨게 됩니다. 공유 후 갤러리에 저장을 하지 않고 바로 삭제를 하기 위해서는 사용할 때마다 일일이 이렇게 눌러서 체크를 해줘야 하는데요. 일일이 누를 필요 없이 자동으로 선택이 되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아래로 쭉 내려서 유용한 기능을 눌러주세요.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유 후 삭제 메뉴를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럼 캡처를 한 뒤 공유 버튼을 누르면 직접 선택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공유 후 삭제 메뉴가 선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 저장을 하고 싶을 때만 체크를 해제해주면 되는데요. 혹시 캡처 후 하단에 공유를 할 수 있는 툴바가 보이지 않는 분들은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 메뉴에서 캡처 후에 툴바 표시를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캡처를 하게 되면 하단에 툴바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능은 긴 내용을 캡처를 할 때 한 번에 길게 캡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은 캡처를 하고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또 캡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캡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같은 화면을 이렇게 한 번에 캡처를 할 수 있는데요. 캡처를 하고 싶은 화면을 캡처를 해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툴바를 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왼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화면이 자동으로 아래로 내려가고 왼쪽에 캡처가 되고 있는 화면도 점점 길어지는데요. 원하는 만큼 캡처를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능은 캡처된 사진을 클립보드에 저장을 해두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카카오톡이나 메모 등 이미지를 삽입할 수 있는 모든 앱에서 클립보드에 있는 캡처 이미지만 선택을 해주면 이전에 캡처한 이미지라도 바로 삽입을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일반을 눌러줍니다. 삼성 키보드 설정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리면 클립보드에 스크린샷 저장 메뉴가 있습니다. 활성화를 해주세요. 이렇게 캡처를 하고 카카오톡이나 메모 앱에 들어간 뒤 클립보드를 누르면 캡처된 사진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사진을 눌러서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캡처의 유용한 기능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